집에서 대략 한 사십 분 정도 거리에 있는 저수지입니다. 여기는 나주고요. 예전에는 굉장한 한방터였습니다. 굉장한 한방터. 어, 원래 목적은 쫙 위쪽에서 한번 촬영을 해보려고 그랬었는데 저기는 약간 좀 주민과의 마찰이 있어요. 그래서 저쪽은 안 들어가고 이쪽은 지금 중하류권에 내려와서 오늘 낚시를 진행해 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대편성은 여기 지금 떼장 보이시죠? 여기를 좀 넘겨서 해야 되는데 바닥에 보니까 청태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음, 구멍 찾아가지고 한번 대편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바람도 엄청나게 많이 불고 아무튼 그래요. 자리도 굉장히 협소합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엄청 협소해요. 일단 해봅시다. 첫 칸수는 삼 점 육 칸입니다. 네, 이제 대편성을 다 마쳤습니다. 지금 총 여섯 대 대편성 해놨고요. 어, 이쪽으로 두 대, 이쪽은 좀 바닥이 좀 깨끗하네요. 어, 이쪽은 상당히 좀 지저분한 편입니다. 가장 짧은 데는 삼 점 이 칸이고요. 수심은 이쪽이 좀 낮습니다. 이쪽이 지금 한 일 미터에서 일 미터 십 권 이렇게 나오고 있고, 나머지는 일 미터 삼십 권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어, 물색이 딱 보면 좋아는 보이는데 상당히 좀 맑고 청태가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청태가. 저 지금 바닥 찾는데 한 시간 넘게 걸렸습니다. 어, 낚시는 지금부터 진행하진 않을 거예요. 지금부터 진행하지 않고 제가 지금 이틀 동안 잠을 잘 못 자가지고 좀 숙면을 취한 다음에, 예, 좀 밤 늦게부터 낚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친구들도, 아, 지금 친구들도 두 명이 와 있는데요. 밤새 입질 없다고 그래서 그냥 푹 자버렸습니다. 지금 아침 시간입니다. 오, 오, 축축해. 아, 밤이슬 막 산란한 소리가 들리네요. 이제 저녁에 잠깐 일어나서 봤을 때는 조용했거든요. 빨리 대편성을 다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은 옥수수 미끼를 사용할 겁니다. 얘가 좀 잔챙이가 많아 가지고요. 예전에는 한방터였는데 지금은 한방터는 아닌데 잔챙이들이 너무 많아져 가지고 옥수수 미끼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는 지금 제 방권에 앉았는데, 아, 꼬박 세웠는데 입질 한 번도 못 받았대요.
네, 이제 케미를 전부 다 끼웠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이 몇 시냐면요, 다섯 시 팔 분입니다. <laughs> 다섯 시 팔 분. 푹 자버렸습니다. 새벽장, 아침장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나옵니다. 우와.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와, 찌올림 기가 막히다. 와, 찌올림 기가 막힌데요. 와, 드디어 한 마리 나와줬습니다. 지금 시간이 일곱 시가 조금 넘었습니다. 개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삼십일 점 오 나옵니다. 삼십일 점 오. 아, 붕어가 진짜 너무너무 이쁘게 생겼어요. 그쵸? 야, 이게 아침장인가 보다. 계속 쪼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바로 방생할게요. 우와, 멋있다. <laughs> 고맙다. 최고입니다. <laughs> 바로 방생할게요. 잘 가라. 와, 찌올림이 죽여버리네요. 죽여버려. 아, 지금 몇 칸대에서 나왔냐면 사 점 영 칸에서 나왔습니다. 사 점 영 칸에서. 와, 붕어 힘도 상당히 좋고 붕어가 일단은 너무너무 이쁘게 생겼어요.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좀 무거우니까 내려놓고, 일단은 딱 필요한 칸수만 해서 다 짐을 다 챙겼어요. 지금 현재 시간이 여섯 시 칠 분입니다. 와, 굉장히 이른 시간인데 해가 좀 빨리 뜨네요. 이제 짐방거리는 이렇게 내려가서 저 안쪽까지 한 이백오십 미터 정도, 삼백 미터 정도 될 거예요. 엄청난 짐방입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봅시다.
저 멀리 제 차 보이시나요? 아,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예, 진짜 오랜만에 와본다. 내가 수도 없이 꽝을 맞았던 곳입니다. 저 이 구간에서 붕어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근데 오늘 왠지 와보고 싶었습니다. 귀신에 홀린 듯. <laughs> 어이 깜짝이야. 아, 어디를 앉을까. 오늘 바람도 없고 좋네. 대충 이 부분에서 자리 잡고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하도 많이 들어와 봐서 그런지 엄청 먼데 그렇게 멀다는 생각이 안 드네요. <laughs> 진짜 한 마리도 못 잡은 곳입니다, 이게. 내가 이걸 왜 자꾸 들어오냐면 내가 잡는 걸 봤어요. 근데 잡은 사람들은 아침장이라고 그러고 저는 아침에는 시간이 없고 그래서 오후에 계속 파봤단 말이죠. 안 나오더라고요. 오늘은 그래서 정말 오랜만에 갑자기 생각나가지고 이른 아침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고기들은 막 노는데 저번에 왔을 때도 그랬어요. 예전에 왔을 때도 고기는 잘 놀아요. 근데 안 먹어, 안 먹어. 근데 밥을 안 퍼먹어, 새끼들이. <laughs> 어, 다음은 저쪽 수몰나무 아래쪽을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 육 칸? 이 점 팔 칸? 해보자고요. 이 점 육 칸. 좋았어, 콜. 네, 이제 대편성을 다 마쳤습니다. 총 다섯 대 대편성 해놨습니다. 지금 수몰나무 쪽으로 하나 던져놨고요. 어, 나머지는 이렇게 좀 맹탕을 공략해 봤습니다. 수심은 한 일 미터 이십 정도 이렇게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물색 괜찮아요. 물색 괜찮하고 오늘 지금 현재 미끼는 글루텐을 써보고 있습니다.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늘 꽉 맞았던 곳인데 오늘은 제발 한두 마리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바짝 쪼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월남붕어티비 시작입니다. Let's go!
예전에 누가 그러더라고요. 한번 꽉 맞은 곳은 다시는 좀 찾아가기 힘든데 두 번도 아니고 세 번도 아니고 어떻게 계속 가냐고. 그냥 오기죠, 오기. 원래 낚시는 오기로 하는 건 아닌데 제 눈으로 이제 잡는 걸 봤단 말이에요. 다른 사람들이. 혼자 못 잡으면 좀 자존심 상하잖아. 오기도 생기고. 그래서 그냥 계속 들어가는 거예요. 잡을 때까지. 그게 몇 백 번이 됐든 이백 번이 됐든. 이번에도 오늘도 못 잡으면 진짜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오늘도 못 잡으면. 오늘은 근데 시간도, 예, 여기에 딱 맞는 시간대에 왔고, 미끼도 적절한 미끼를 쓰고 있고, 채비도 훌륭한 채비를 쓰고 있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형님. 안 합니다, 형님. 잡을 때까지 안 갑니다. 오늘 여기서 죽어보려고. <laughs> 예, 좀 파라솔 갖고 왔어요, 형님. 이따가 재밌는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laughs> 담배를 끊어야 되지만 지금 담배를 많이 줄이고 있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올해나 내년 안에는 이제 확실히 끊어버리려고 하고 있는데, 아, 지금 담배를 안 가져와가지고 죽겠는 거야. 근데 아는 형님이랑 카톡하고 있는데 그 형님이 엄청난 아이디어를 냈어요. 엄청난 아이디어를. 담배를 배달해 준대, 여기를. 어떻게 해요? 했더니 저 온다. <laughs> 저 오고 있어. 우와, 대박. 저기 오고 있어. 어, 나 깜짝 놀랐어. <laughs> 완전 대박이다. <laughs> 완전 대박이다. 형님 감사합니다. <laughs> 완전 대박. 상상도 못했어, 상상도. 우와, 형님 미쳤다 진짜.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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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우와. 이리 와. 먹였다. 오케이.
공기 먹였다. 오케이. 와, 완전 노려버리네. 야, 상황 종료됐어. 뭘 힘쓰고 있니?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임마. 오, 봐버린다. 아이고, 이곳에서 처음 잡은 고기입니다. <laughs> 이게 뜰채가 사십짜리니까 어, 한 오십오, 육십 정도 되겠네요. 한 육십 정도 되는 잉어입니다. 바로 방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크진 않은데 딱 손맛 보기 좋은 사이즈입니다. 육십 정도 되는 잉어입니다. 잘 가라. 고맙다. 뭐라도 잡아서 좋다. <laughs> 시간이 지금 몇 시냐면 아홉 시가 넘었어요. 아홉 시 넘어가지고, 아, 이제 입질 시간 끝났구나, 가야 되는구나 싶었는데 이때 물어버리네. 잉어 휘 젖어버려가지고 고기 나올지 모르겠다. 잡은 느낌이다. 블루길. 에헤이, 블루길. 지금 시간이 아홉 시 오십일 분. 잉어 한 마리가 답니다. 잉어 한 마리가 다예요. 한 시간 정도 더 해볼게요. 열한 시까지, 음, 늦으면 열한 시 반까지 한번 해보고 이제 안되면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하, 느낌은 꼭 한 마리 나올 것 같은데 해봅시다. 나이스! 우와! 아! 나이스! 우와! 아! 아, 붕어였는데. 아, 붕어였어요. 수몰나무 아래. 아, 터졌습니다. 아, 너무 아쉽다. 저기 수몰나무 바로 아래에서 입질 받았습니다. 찌를 쑥 빨고 들어가길래 잉어인 줄 알았어요. 근데 이렇게 딱 점프해가지고 앞에 툭 떨어지더라고. 탈려버렸습니다. 붕어였습니다. 어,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삼십 분. 오늘 방송을 이대로 마감해야 될 것 같습니다. 총 사 년간의 도전이었습니다. 총 사 년간의 도전. 그래도 마지막이라고 붕어 얼굴은 보여주네요. 잉어도 보여주고. <laughs> 오늘 방송 이대로 마감하고 다음에 또 멋진 포인트에서 도전하겠습니다. 이곳 같은 경우는 오기가 생겨가지고 계속 이렇게 도전했던 부분이었고, 이곳은 이제 절대 <laughs> 찾지 않기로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 방송 이대로 마감하고 다음에 또 멋진 포인트에서 여러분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했다. 여기는 끝이다.